이십오 년 삼월 사 일은 대한민국의 대체 거래소가 생긴 날입니다. 거래할 수 있는 종목은 인터넷 찾아보면 됩니다. 원시적 노동으로 찾기 귀찮다면 화면명 입력에 영육육육을 적어보세요. 대체 거래소로 거래 가능한 종목이 나옵니다. 현재는 열 개 종목이지만 차츰 늘어납니다. 위에 거래소를 선택해보면 종가가 다르게 나옵니다. 거래소가 두 개라 각각 다를 수 있어요. 차트로 종목을 연동해보면 차트에서도 거래소별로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종가가 다르지요. 엔엑스티는 삼월 사 일 출범으로 본 개수가 몇 개 없습니다. 지금은 헛갈리지만 적응해 나갈 수 있을 거예요. 이 화면 번호가 기억나지 않아도 엔엑스티로 검색해보면 나옵니다. 여러분도 새로운 세상에 적응해보세요.